신나게 윷놀이를 즐기며 디지털 공간에서 슬기롭게 행동하기 위한 방법을 배워볼까요? 윷놀이의 구성품은 윷놀이 주머니, 윷놀이판, 사용설명서, 윷과 말, 그리고 재미카드와 질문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윷놀이판을 펼쳐주세요. 카드를 꺼내 재미와 질문카드를 판 위에 올려주세요. 두 팀을 나누고 팀별로 말의 색을 정해요. 게임 순서를 정해요. 윷을 던져 나온 이동수만큼 말을 이동합니다. 일반 칸에 도착 시 질문 카드를 뒤집어 큰 소리로 질문을 읽고 답합니다. 퀴즈 정답은 사용설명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질문의 답이 틀린 경우는 제자리로 돌아갑니다. 클로버 칸에 도착 시 재미카드를 뒤집고 미션을 수행합니다. 뽑은 카드는 카드 놓는 곳 맨 아래에 다시 집어넣어요. 상대방 말이 있는 칸에 도착하면 상대방 말을 잡고 윷을 한 번 더 던져요. 내 차례에 같은 팀의 말을 동일한 칸에서 만난다면 그 말을 업고 같이 이동할 수 있어요. 엎여있는 말이 상대편에게 잡히면 두 개 모두 출발점으로 돌아가 각각 새로 출발해야 합니다. 네 개의 말이 모두 먼저 도착하는 팀이 승리합니다. 슬기로운 디지털 생활 윷놀이 게임 소개를 마칩니다.